안녕하세요. 도란도란 이야기 보따리 2기. 직접 연주하는 국악기와
아름다운 영상,
한국적인 정서로 가득한
국악 미디어 아트 형제와 잉어.
형님이 가지세요.
동생 역을 맡은 최홍숙,
형님 역의 전서진,
연주자를 맡은 허희자,
노인 역의 이심결입니다.
너희가 우리 집 도와줄 수 있지? 자네 덕분에 이렇게 큰 걸 낚았네. 놈이 잡힌 건지.
12월 14일부터
1월 25일까지
매주 토요일 극장에서 만나요.
많이 기대해 주세요.
서로 배려하고 양보하며 사이좋게 행복하게 살아요.